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가능하냐 일가냐입니다. 이번 주제는 골반비대칭입니다. 출산 후 연년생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A씨는 천사 같은 아이들은 사랑스럽지만 코로나십구로 어린이집 휴원이 연장되면서 잠시도 쉴 틈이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혹여 엎드리기라도 할 때면 아이들이 달려들어 올라타는 것은 물론이고 잘 때도 두 아이와 함께 자다 보니 똑바로 잡은 게 언제인지 가늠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때문인지 가끔씩 찾아오던 골반 통증이 얼마 전부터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아무리 스트레칭을 해봐도 그때뿐이고 시원한 느낌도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듯 바르지 못한 자세는 골반 비대칭을 유발합니다. 골반은 척추를 받쳐주는 중요한 부위로 약간의 틀어짐만으로도 근육과 인대, 근막 조직들이 긴장 상태를 유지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증상이 장기화되면 만성적인 골반 통증이나 고관절 통증, 엉덩이 통증을 유발하는 것은 물론 디스크나 관절 질환 등 퇴행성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쪽 어깨의 높이가 다르거나 똑바로 누워있을 때 맞지 않는 다리 길이, 발이 벌어지는 각도가 다른 경우, 엎드려 눕거나 섰을 때 양쪽 엉덩이가 높이가 다른 경우에는 골반 비대칭을 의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출산 시 벌어진 골반을 제때 회복하지 못하면 골반통이나 체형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산후에는 관절이 굳어지기 전에 골반 교정에 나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골반비대칭 초기엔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도 개선이 가능하며 그중 도수치료는 전문 치료사가 직접 골반과 척추를 교정하고 근육과 인대를 손으로 풀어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마포 공덕 정형외과 바로마디 의원 윤재광 대표원장은 골반 변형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만성 통증 질환들이 골반 비대칭이 원인이 될 수 있다. 골반 비대칭을 방치하면 어깨나 척추 휘어짐, 요통 등으로 이어질 수 있고 다양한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증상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치료에 나서는 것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일상생활 가능하냐? 일가냐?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